젊은 여러분들이 투표를 하셔야지 세상이 바뀐다고. 쪽팔려 죽겠어. 내같이 되지 말라고. 내 거짓말 아니라
사월 십일일 투표하시라고요.
사월 십일일 날, 예. 우리 젊은 여러분들 반드시 투표하셔야 됩니다.
어디로 가야 돼?
대한민국의 젊은 여러분들이 투표를 하셔야지 세상이 바뀝니다. 내면키로 땅을 치고 아이고 아이고 해봐야 아무 필요 없어. 기차는 떠나갔어. 우리 젊은 여러분들이 사월 십일일 날 무조건 투표하셔야 됩니다. 제대로 찍어야 되고요. 제가 앞전에 잘못 찍어가지고 이 모양이 꼬라지 됐어. 지금 와서 내가 땅을 치고 동무관들 모아갔어. 지난 얘기인데 젊은 여러분들 투표 잘 하시라고요.